쌀값이 40여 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10월 수확기를 앞둔 농민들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 특히 올해는 비료값과 면세유 가격 등 생산 단가도 크게 올라 수확을 해도 건질 게 없다는 한숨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.
영광에서 10ha 규모의 논농사를 짓고 있는 이문형 씨. 들쑥날쑥한 날씨 속에 온갖 고생을 겪고 키운 결실이 노랗게 익어가고 있지만 마음이 무겁기만 합니다. 지난해 5만 4천 원 선이었던 쌀값이 올해는 4만 7천 원까지 45년 만에 가장 큰 하락폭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이 씨의 경우 쌀 판매액이 지난해보다 3천만 원이 넘게 줄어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한 해 농사대금을 다 갚고 나면 대학 다니는 두 자식 뒷바라지는 또 어떻게 해야 할지 벌써부터 걱정입니다.
이게 수입이 많으면은 이렇게 좀 이렇게 기쁘기도 하고 술 한잔 하면서 이렇게 막 웃고 웃고 즐기고 그럴 텐데 이게 남는 게 없으니 참 막막하죠.
엎친 데 덮친 격으로 올해 인건비에 비료값, 면세유 가격까지 생산비용도 역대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. 28년째 농사를 짓고 있는 이석하 씨도 수확철이 코앞까지 다가왔지만 아직 트랙터를 빌리는 일정조차 잡지 않았습니다. 800원에서 1,600원까지 두 배가량 치솟은 면세유 가격이 언제 떨어질지 기다릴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. 전북 고창과 정읍 등 인근 지역에서 애써 지은 농사를 포기하고 논을 갈아엎는다는 소식도 들린다며 쓴웃음을 짓습니다.
150만 원이면 된 기름이 300만 원이 됐더라고. <laughs> 이게 사람들이 보면 저도 늦춰요, 지금. 수확을 늦추고 있어. 왜 그러냐면 정부 대책이 하나로 더 나오기를 바라고 있는 거죠.
지난 25일 정부는 쌀값 안정화를 위해 역대 최다 물량인 쌀 45만 톤을 시장에서 격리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. 농민들은 이번 조치가 당장의 쌀값을 안정시킬 수는 있어도 일시적인 방편에 그치는 만큼 제도적인 뒷받침이 필요하다는 데 입을 모았습니다.